안녕하세요. 키스입니다. 신캐를 뽑을 생각이 전혀 없었는데 눈 깜짝할 사이에 황금 한 번 없이 천장 질렀습니다. 개같은 존망겜. 그래도 캐릭터 뽑았으니 성능 한번 확인하러 갑시다. 저는 센터 초보로 공방하면 욕먹으니 친구 2명 불러서 해보겠습니다.
준비됐냐?
Come on come on 백발백중이야.
오, 칭찬해주지.
백발백중이라더니 시작부터 미들슛이 튕기네요.
내가 미들이 좀 약해.
물음표.
칭찬해.
나름 인아웃으로 쏘려는 것 같긴 한데.
좋아요.
이두를 부른 게 맞나 싶네요. 오딘 스킬 중에 S패스가 정면을 보고 주지 않으면 이렇게 초고속으로 패스가 나가요. 그래서 시작 패스 시에 이렇게 줄 수도 있어요.
반장감이네요. 미안합니다.
백업 뒤에 빠른 패스로 스피드하게 공격 가능? 그럼 뭐 하나요? 1점 남기고 이러고 있는데.
알지.
크크크크.